여호와께 돌아가자. 뿌하. 안녕하세요. 이곳은 뿌리 깊은 화평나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모시기 전 찬양 한 곡 듣고 가시겠습니다. 히즈윌의 무명이어도 좋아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우연히 들은 찬양 한 곡에 눈물이 쏟아지고 차갑던 마음 뜨거워져 이토록 찬양의 힘이 얼마나 큰지 길 잃은 내 영혼 다시 일으켜 걷게 하네.
우리의 이름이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하나님만 드러나는, 하나님만 보게 되는, 주님이 일하시는 그런 찬양을 한다면 우리의 이름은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우연히 들은 찬양 한 곡에 눈물이 쏟아지고 차갑던 마음 뜨거워져
이토록 찬양의 힘이 얼마나 큰지 길 잃은 내 영혼 다시 일으켜 걷게 하네. 우리의 이름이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하나님만 드러나는, 하나님만 보게 되는, 주님이 일하시는 그런 찬양을 한다면 우리의 이름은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우리의 이름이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하나님만 드러나는, 하나님만 보게 되는, 주님이 일하시는 그런 찬양을 한다면 우리의 이름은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우리의 이름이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하나님만 드러나는, 하나님만 보게 되는, 주님이 일하시는 그런 찬양을 한다면 우리의 이름은 평생 무명이어도 좋아.
안녕하세요. 올해 3월 19일에 구원받은 김동욱 형제입니다. 제가 구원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에 해외로 일하러 가게 되었는데 지금도 형제자매분들과의 교제가 많이 그립습니다. 배에서 홀로 일하면서 신앙생활 이어가기가 여간 쉽지 않습니다. 지금도 출렁거리는 파도에 배가 흔들거려 많이 힘들고 피곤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참으면 형제 자매님들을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내하며 희망을 품고 지내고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신앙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보지만 혼자 외롭고 좁은 배 안에서 지내다 보니 점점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구원받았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전 기쁘게 선박생활을 이어가고 있으니 부디 연말에 영천교회에서 형제자매님 분들과 재회하길 기도합니다. 제가 구원받고 나서 바로 선박생활을 이어나가 형제자매분들과의 교제가 많이 그립습니다. 부디 연말 전에 한국으로 돌아가 교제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김동욱 형제님의 귀한 간증과 기도 부탁 감사합니다. 동욱 형제님이 추천해주신 찬양 항해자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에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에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거실에 작은 어항이 있습니다. 어항 속을 들여다보면 그곳에도 조그마한 물고기들 간의 치열한 삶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기를 놓고 벌이는 싸움도 있고 짝지어 다니는 사랑도 보입니다. 때론 자기가 낳은 새끼를 보호하려는 어미의 눈물겨운 투쟁을 보기도 하지만 때론 자기 새끼를 먹어버리는 비정함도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 앞에는 투명한 어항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둠 속에 자기를 숨기며 유혹에 흔들리기도 하고 때론 부끄러운 죄를 은밀하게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투명한 유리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천군 천사들 앞에 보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은밀하고 감춰진 죄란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고 나타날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대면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여 주목하고 계심을 생각할 때 우리는 현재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뿌리 깊은 화평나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형제자매님들 정말 감사드리며 마치는 찬양은 하찮은 사람들의 그러면 안 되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샬롬.
옛날 옛적 창세기에 나오는 에서 믿음 좋던 아브라함의 손자였지만 이 땅에서 먹고 사는 일에만 빠져 팥죽 하나에 넘어갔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팥죽 하나에 축복을 팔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
2000년 전 예수님을 따랐던 유다, 예수님과 12 제자라 불렸지만 이따금씩 헌금통에 돈에만 빠져 은 30에 넘어갔대요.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은 30에 예수님을 팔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
우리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나는 저런 선택은 하지 않을 거야. 그나저나 성경 읽기 해야 하는데 유튜브 좀 보고 해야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유튜브에 성경책을 팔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런 것에 예수님을 팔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런 것에 예수님을 팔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비교할 수 없는 것이지.